2023년 새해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의 걸음을 인도하시기를 다시 한번 빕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서 서로에게 새해 인사를 하면서 서로를 위한 복을 많이 빌어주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우리들이 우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었는데, 여러분, 복을 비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일입니다. 그리고 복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누군가에게 복을 빌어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도대체 우리가 누구에게 복을 빌어주는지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빌어준 그 대상을 하나님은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대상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많은 복을 빌어주었고, 그리고 우리들 자신 안에는 또한 올 한 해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개인적인 소망이 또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빌어주었던 그 복을 누리는 그 비결, 그리고 우리들 안에 있는 한 해의 그 간절한 소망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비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 비결은 어렵지 않습니다. 새해 여러분 찬송을 많이 많이 하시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신 일들로 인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기쁠 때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빌어준 그 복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2023년에 대한 그 간절한 소원 위에 하나님께서 또한 함께 하시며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찬양, 찬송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많은 찬양, 왜일까요? 왜 성경 속에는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그 찬양이 왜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 속에 나오고 있는 그 찬양을 올려드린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찬양을 올려드렸을 때 그들의 삶 속에서 도대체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우리는 성경의 사건 중에 하나를 통하여 이와 같은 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가장 유명한 노래 가운데 하나인 홍해 바다, 그 바다 갈라진 다음에 히브리인들이 하나님께 노래했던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이집트를 탈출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 그들은 걸음을 재촉합니다. 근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걸음을 재촉을 했는데 그들 길 앞에 홍해 바다가 나타났고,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어쩔 수 없이 걸음을 멈춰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저 바다를 어떻게 건너가야 할까? 아니면 저 바다를 피해서 어떻게 돌아가야 할까? 하나님이 무엇라고 이야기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런 생각을 채 하기도 전에 히브리인들은 한 가지 소식을 듣게 됩니다. 히브리인들이 도망쳐 나왔던 그 이집트에서 군대를 보내서 히브리인들을 뒤쫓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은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조마조마한 그 마음을 가지고 그들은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하고 그리고 뒤로 돌아가지도 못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그 바다 가운데 히브리인들이 걸어갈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그 길을 따라서 히브리인들은 이집트 군대로부터 도망을 칠 수 있었습니다. 모든 히브리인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 안전한 곳으로 가게 되었을 때 그 길을 뒤쫓아오던 이집트의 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바닷속에 나온 그 길을 그만 덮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따라 히브리인들을 뒤쫓아왔던 이집트의 군대가 다 죽임을 당하게 됐습니다. 이 일 후에 히브리인들은 하나님에게 찬송을 드리게 됩니다. 그 찬송을 드렸다는 그 이야기가 출애굽기 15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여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히브리인들은 그들을 구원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히브리인들의 그 찬송은 제가 방금 읽었던 이 짧은 말 하나에 끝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15장을 보게 되면 출애굽기 15장 그 가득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을 하며 그들은 하나님을 높여 드렸던 것입니다. 성경 속에 나오고 있는 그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인들은 그들의 적들에 대해서 커다란 승리를 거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히브리인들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자신들에게 승리를 안겨다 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찬양은 그들이 누렸던 그 구원과 승리가 자기 자신들의 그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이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그들을 곤경에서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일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은 우리들이 살아갈 그 자원들을 매 순간순간 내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원을 가지고 우리는 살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자원을 가지고 우리는 악과 싸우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싸움을 통하여 우리들은 발견합니다. 나의 힘으로는 얻을 수 없는 승리를 우리들이 얻게 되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승리를 거둔 후에 노래합니다. 그 노래는 우리가 거둔 그 승리가 나의 힘과 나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이 주신 그 힘과 은혜로 말미암아 얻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될 때 그 감사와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은혜와 자원을 내려주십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들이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가 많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많은 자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그 무엇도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이 없다면, 그러면 여러분, 선의 순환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우리들에게 내리는 그런 일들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를 당연하게 여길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려주신 그 모든 자원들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가게 될 때, 바로 그것은 선의 순환을 서서히 가로막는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나의 욕심이, 나의 완고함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은혜가 계속 흐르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들을 바라보며 우리들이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게 된다면, 그러면 선의 순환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그리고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그 자원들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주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쁜 일이 있을 때 여러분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자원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승리를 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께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원으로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승리하였습니다 하는 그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언제나 돌봐주시고 좋은 곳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여러분 기쁘고 좋은 일이 아니라 여러분 삶 속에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때도 여러분 하나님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은 시편 22편 26절에 있는 말씀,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우린 이 말씀 속에서 이 노래를 하고 있는 이 시편의 저자가 처한 상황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이 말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렇지 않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살지 못한 그 상황, 다시 말해서 마음이 죽은 그 상황 속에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소망도 없고 감동도 없는 바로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반대되는 상태가 바로 마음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감동을 하고 그리고 감사하고 기쁨이 있고 하고 싶은 것이 있고 바로 그것이 마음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찬양을 하게 되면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힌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들이 감옥에 들어가서 무엇을 하였습니까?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에 들어간 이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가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그 상황에 대해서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였는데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불합리한 일을 그들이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는 그 불합리한 그 속에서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에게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묶어두었던 모든 것이 풀렸고 그들을 가둬두었던 그 감옥의 문이 다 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모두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31장 21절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아멘. 신명기 31장 21절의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재앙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 노래했던 히브리인들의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이 재앙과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노래를 들으시고 히브리인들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하시며 히브리인들의 도움이 되어주셨던 그 사건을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도움을 얻었던 이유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직접 시험하시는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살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신 것과 같은 그런 일을 우리들은 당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한 일, 불합리한 일, 역경, 환난, 실패. 우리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겪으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보여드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삶 속에서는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결같이 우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불합리한 그 속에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을 보인다면 그러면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까요? 실패와 역경, 하지만 그 속에서 불평하기보다 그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를 보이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를 내려주시게 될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2023년을 살면서 매일매일 기쁘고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이 꼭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2023년의 생활 속에는 힘든 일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불합리한 그런 일도 우리에게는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이 없기를 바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런 일들을 우리들이 겪을지라도 그것을 우리들이 잘 이겨내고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2023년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아픈 일을 경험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불합리한 일을 경험하게 된다면, 여러분 불평과 원망과 하나님 탓을 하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여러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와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여러분의 그 상황을 보시고 도와주시고 그리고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올바른 일을 하기 위한 용기가 필요할 때 여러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역대하 20장을 보게 되면 남유다의 임금 여호사밧 때에 있었던 한 가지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을 그 당시에 모압, 암몬, 그리고 미온, 이 세 개의 그 민족들이 연합군을 만들어서 유다를 침략을 해왔습니다. 유다는 1대3으로 싸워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1대3으로 싸운다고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입니다. 그 싸움을 해야 하는데 그 싸움을 하기 전에 여호사밧이 모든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시민은 나의 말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너희 하나님이시다. 그를 믿어라. 그리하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가 세우신 예언자를 믿어라. 그리하면 이기리라. 여호사밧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이 일이 올바른 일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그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싸움을 하게 되는데 여호사밧이 그 싸움을 앞두고 성가대를 저기 군대 앞에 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군대 앞에 나간 그 성가대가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여라. 그의 사랑 영원하여라. 이렇게 크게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 찬양을 들은 적들이 혼란에 빠졌고 그리고 스스로 자멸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을 들은 유다의 군대는 큰 힘과 용기를 얻어서 결국 그 싸움에서 그들은 커다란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올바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옳고 무엇이 틀린 것인지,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는 대개의 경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성경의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우리는 복음을 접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복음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렷하게 우리가 할 바를 알려줍니다. 그러나 우리는 옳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면서도 그 옳은 것을 우리는 항상 하지 못하며 살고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지만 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저 사람이다. 이 사람이다. 가서 복음을 증거하여라. 그러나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 그 소리를 듣고 우리는 힘써 복음을 증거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그것을 실천해 나가야 하는 그런 사명을 가진 것이 또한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침묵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옳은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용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하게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생겨날까? 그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올바른 것을 우리는 하지 못하고 복음이 우리들에게 하라고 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우리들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올바른 일을 우리들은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복음이 우리들에게 하라고 이야기한 것을 우리는 그대로 해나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그마한 용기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이 옳다고 믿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용기가 필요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노래가 여러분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 노래가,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용기를 줄 것이고, 그리고 올바른 일을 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책임을 지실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2023년 첫 예배에서 여러분들에게 왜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하는지 그 찬양의 여러 가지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의 그 중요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 못지않게 찬송도 우리 신앙에 있어서 우리 신앙을 아주 깊게 해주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찬송은 기도와 말씀, 그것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총의 길인 것입니다. 2023년 여러분의 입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가 끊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 더 많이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그 기운이 여러분에게서 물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기운이, 성령의 기운이 여러분을 뒤엎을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 소리, 우리의 그 찬미 소리에 맞춰 주님은 흥겹게 여러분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세상을 위하여 일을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만들어 가실 그 기쁨과 평화의 날을 소망하며 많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 안에서 큰 기쁨과 평화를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